이달 초 신세기통신이 이십만 원대의 파격적인 패키지 상품을 내놓으면서 시작됐습니다. 기존 사업자인 한국이동통신은 이에 대응해 소비자들의 인지도가 높은 삼성 애니콜 등 일부 기종에 대한 할인 판매로 맞불을 질렀습니다. 이후 두 사업자 측의 대리점에는 고객들의 방문과 문의가 쇄도했지만 두 회사가 제시한 가격대로 단말기를 구입한 소비자는 극소수에 불과했습니다.
아, 일, 일, 이, 삼 일 날에 거의 물건이 막 다 팔려버렸대요. 애니콜만 딸리는 게 아니고 다 딸려요.
단말기 물량을 제대로 확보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기득권 고수와 교두보 확보라는 상반된 전략에 따라 가격 인하 계획만을 서둘러 발표했기 때문입니다.
일부 품목에 대해서는 어, 그 인기가 있기 때문에 너무 빨리 소진되었습니다만은 현재 그 가입자분들께 다른 기종으로 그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.
불과 천여 대 안팎의 한정된 물량으로 마치 큰 선심을 쓰는 것처럼 소비자들을 현혹시켜 왔다는 얘기입니다. 이런 이유로 단말기 가격의 인하 경쟁은 사흘 만에 사실상 막을 내렸지만 두 회사 모두 해명 절차를 생략한 채 광고 경쟁에만 열을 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.